오월 오일 어린이날 기준으로 삼아야 됩니다. 전후로. 성질 급한 사람은 먼저 들어가는데 먼저 들어간다고 해서 자라지 않아요. 기온이 안 오르기 때문에 온도와 수분이 맞아야 작물이 자라는 거예요. 어? 못 자라고 그냥 거기서 스트레스만 받고 있는 거예요. 뭐 어떤 사람은 사월 초에도 심고 일하는데 헛지랄이에요. 그냥 그 밭에만 있기만 해요. 스트레스는 받아요. 온실 속에서 모종을 키웠잖아요. 예, 그 추운 사월 시서리가 내리고 있잖아요. 사월까지. 사월, 사월 초 같은 거. 그러니까 오월 오일 전후로 오월 일일날 심든지 뭐 오월 십일까지 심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때 심으시고, 자, 고추 모종을 심어가지고, 예, 처음에 밑에 밑에 가지에서부터 나와요. 나왔는데 여기 보면 자세히 보면 상처가 있을 거예요. 이걸 뭐냐면 여기서 까줘서 이파리는 그대로 두고 상처가 있잖아요. 중간중간에 하얗게. 이건 난데 여기를 까주고 여기 방아가지라 그래요. Y자 보이죠? Y자. 여기서부터 키우는 거예요. 밑에 있는 가지는 잘라줘야. 옛날에 이걸 따가 겨순이래. 겨순 따가지고 나물 해 먹었죠. 영양가 좋아요. 세 군데. 지금은 뭐 이걸 따버려야 이게 크고 방아가지인데 이 가물어 가지고 나무가 못 큰 거예요. 원래 이쪽 굴 쪽 와가지고 Y 여기 저 방아가지가 형성돼야 되는데 못 컸는데 대신에 나무가 건강하잖아요. 여러분들 지나가다가 고추나무 한번 보세요. 이 이파리 축 처져 가지고 색깔이 자체가 누르끼리 해요. 누렇다니까. 이게 색, 색이 지나, 색으로 판단하거든요. 얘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야는 영양이 충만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못 알아듣지만 이걸 잎이 우리 인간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언어가 다를 뿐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잎이 충만하니까 지금은 물만 필요하는 거죠. 물만. 잎사귀가 살 꼬여 있잖아요. 이런 거는 자기가 화상 입지 않을, 입지 않기 위해서 이 뜨거운 살 녹는 거예요. 스스로가. 작물이. 이걸 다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당조고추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수확 같이 해서가 수확하는 것도 찍고 인원수만큼 나눠 가져가시라. 아시겠죠? 오늘 마지막이니까 다음 주 또 토요일 일요일 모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 일주일 동안 푹 자라요 또 이게. 그러니까 한, 예를 들어서 한 요 정도 되는 건 다 따시라고.
이거 재밌으면 나한테 말해줘.
요 정도 되는 거 충분히 먹을 수 있으니까 싹 씻어가지고. 이건 영양제 칠한 겁니다. 희게 묻은 거 내가. 그러니까 요 정도 되는 건 다 같이 따셔가지고 숫자 나눠가 여러분들 저녁 식탁에 드시고. 작은 거는 따면 안 되겠지, 그지? 옆에는 파프리카인데 이게 원래는 도상에서 불가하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열렸잖아요. 더 크면서 색깔이 변합니다. 이게 이 상태는 여러분들이 보면 피망처럼 보이죠. 피망. 피망은 또 달라요. 파프리카는. 그래서 이걸 안 된다는 거 내가 의도가.